네, 추리소설 이어서 할게요. 어, 이거다. 이천 땡땡년 이월 삼일 제일과학고등학교 미스터리 서클 동아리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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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다 계속 말이 없다. 나도 대망 선배도. 그만큼 머리가 복잡하다는 얘기겠지. 자, 이제 무엇부터 할까? 주위를 둘러본다. 여기는 여전히 추리소설 창작 동아리, 동아리방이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상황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하지만 지금은 과정이 어떻게 되었든 이 사건의 전말을 알아내야 하는 사명을 갖게 되었고, 대망 선배도 나도 동아리방에 가득 찬 무거운 공기와 싸우고 있는 중이다. 방금 전까지와는 너무나도 다른 분위기를 느끼고 있다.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까? 자, 이제 말을 걸지. 선배, 응? 이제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글쎄, 음, 아무래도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정보를 모으는 게 급선무겠죠? 그렇지. 그게 바로 사건 추리하는 탐정 기본이니까. 그, 그렇군요. 탐정이라니. 대망 선배는 어쩐지 들뜬 것 같다. 하지만 나 역시 뭔가 설명하지 못할 두근거림을 느끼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어떻게 할까? 말을 걸렸지 뭐. 정보를 모아야 한다면 아무래도. 그래, 역시. 일단 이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가장 먼저라는 생각이 드네요. 뻔하긴 해도. 아니, 그건 당연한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진술을 듣는 거니까. 그런가요? 그럼 그렇다면 일단 저 용의자로 지목받은 게 김대성 선배라고 그랬죠? 그렇지? 그럼 일단 이야기를 먼저 가보는 건 어때요? 그래, 바로 그거야. 그게 좋겠어. 선배는 지금 경찰서에 있겠죠? 유치장에 있겠군요. 아무래도 그럴 테지. 좋아. 가보자. 네. 근데 우리가 가면 선배를 만날 수 있으려나? 어떻게 하지? 이동해. 가볼까? 네? 어딜요? 어디긴 어디야, 경찰서지. 아, 네. 만나서 일단 정황들을 들어봐야 되지 않겠어? 그, 그래야죠. 뭐해? 어서 준비하지 않고. 네. 아, 처음이라 긴장된다. 선배는 어떻게 저렇게 차분한 거지? 아무튼 일단 가자. 안 가? 가, 가요. 간다고요. 주인공 약간 자기가 말해놓고 기억 못하는 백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천 땡땡년 이월 삼일 경찰서 안. 음, 음, 여기가 경찰서군요. 뭐야, 너 경찰서 처음 와본 거야? 그럼요. 제가 경찰서에 와볼 일이 언제 있었겠어요, 그럼. 이런 어린 녀석 같으니라고. 그, 그럼 선배는 와본 적 있다는 말씀이세요? 나 말이야? 네. 아니, 나도 처음이야. 뭐야. 그럼 일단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될 텐데. 그러게요. 어떻게 하지? 말을 걸어야지. 저기 있는 경찰 아저씨에게 물어볼까요? 그래. 저... 누구? 안녕하세요, 전... 뭐야, 학생이잖아. 아, 네, 아저씨, 그런데요. 아저씨라니? 형사님이라고 불러라. 아, 네, 죄송해요, 형사님. 근데 여긴 왜 왔지? 그게, 그러니까... 친구를 때렸니? 아니요. 그럼 오토바이 훔쳤니? 편의점 털었어? 아닌데요. 본다다 걸렸구나. 그렇지? 아니, 저 그런 게 아니라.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여긴 왜 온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를 좀 만나러 왔는데. 에이, 그런 걸로면 바쁘니까 말 시키지 마라. 아, 네. 형사님. 네, 형사님. 이상한 아저씨다. 틀렸어요. 대화가 안 되네요. 음, 어떻게 할까? 말 걸어야지, 계속. 아, 똑같네, 이건. 자, 아, 주의를 경찰서가 이렇게 생겼구나. 생각보다 그렇게 무섭거나 무시무시한 분위기는 아닌데. 아무튼 물어봐야겠어. 안 되잖아, 이거는. 약간 진행이 있어서 답답함이 없지 않아 느껴지네요, 개인적으로. 이동한다. 일단 돌아가 봐야 하나요? 그럼 일단 다른 사람부터 만나야 되나? 그렇지만 일단 용의자로 지목받은 대상선부터 만나야 풀릴 것 같은데 실마리가. 그렇게 하지. 어? 왜 그러세요? 저 저기. 네? 어? 뭐야 너희들. 학생들 함부로 경찰서에 막 들어오고 그러면 안 돼. 당장 나가. 아, 아까 그 형사님이네. 험악해서 깜짝 놀라버렸다. 안녕하세요, 형사님. 응? 너희는, 어? 그러고 보니 너희 아까 학교에서 귀찮게 나한테 뭔가 꼬치꼬치 캐묻던 두 녀석이잖아. 귀찮게 해드렸나? 아무튼 물어보는 게 좋겠어. 말을 건다. 저...
너희들 여긴 어떻게 온 거야? 여기는 너희들같이 학생들이 심심하다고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요. 그럼 왜 온 거지? 사건 의뢰. 저 그게... 저희는 사건을... 어? 선배가 내 입을 막았다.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어, 저희 친구인 대성이가 여기 경찰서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에, 그래, 그렇지. 면회. 면회가 좀 가능할까 해서. 흠. 아, 저 표정은 뭐지? 왠지 못마땅한 얼굴을 하고 있는데. 아, 그래. 뭐 역시 학생들이 아직 순수한 우정을 갖고 있구만 그래. 좋아, 그럼 뭐 허락해주지. 대신 시간은 십오 분이야. 그 이상은 안 돼. 아, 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뭐라고? 아, 아니에요. 친구 얼굴 보는데 그 정도 시간이면 충분하죠. 그래, 따라와라. 형사님이 먼저 앞서간다. 다행이다. 제가 또 말 실수할 뻔한 거죠? 아니, 괜찮아. 왠지 학생들이 와서 사건을 해결하겠다고 의뢰받았다고 곧이곧대로 말하면 괜히 일 그러질까봐 지레 겁먹고 면회조차 안 시켜줄 것 같아서 말이지. 그래서 친구라고 둘러댄 거야. 그렇군요. 역시 이런 건 배워둬야지. 일단 저 험악한 아저씨, 아, 아니, 저 형사님 따라가 보자. 일단, 아니, 이렇게 겉다르고 속다른 태도, 이런 걸 배워야. 이천 땡땡년 이월 삼일 경찰서 안 유치장. 음, 결국 유치장까지. 뭔가 처음 구경해보는 장소라 그런지 온몸이 경직되는데 선배는 생각보다 여유 있는 표정을 하고 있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궁금하기까지 하네. 음, 저기 저기 있네. 어디? 아, 저기 누워있는... 어? 우리 학교에 교복을 입고 있네? 하긴 학교에서 바로 잡혀왔을 테니 당연하겠지. 저 선배. 선배. 누구? 어? 장대목 맞지? 네. 작년 축제 때 학부모에서 파는 햄버거에게, 아, 햄버거에 독극물이 들어가 있다고 학교 방송실로 떠들어서 학교 떠들썩 만들었던, 아, 그런 건 굳이 기억하지 않으셔도 햄버거는 아무렇지도 않고 멀쩡했는데 말이야, 그치? 네, 뭐 맞아요. 이래서 유명하다고 하신 거군. 선배 학교 생활이 눈에 보인다. 날 구하러 온 거구나, 맞지? 꺼내줘, 나 정말 억울해. 걱정 마세요. 미스터리 서클 회장으로서 반드시 사건을 해결해드릴 테니. 그래, 정말 고마워. 하, 나 정말 무서워서 여기 나가고 싶어. 이거 김지훈 선생님이랑 김대성 선생님이나 추리소설 창작 동아리 다들 탐정 동아리를 알고 있는 걸까? 아무튼 선배와 이야기를 해봐야겠어. 어떻게 하지?
저 사건이 일어난 그때 상황을 빠짐없이 저희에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응? 쟨 누구야? 예쁜데? 헤. 나 소개시켜주려 데리고 온 건 물론 당연히 아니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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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그렇게 단호하게 말할 것까지야. 뭐야 이 선배. 그럼 네 조수? 또 들었다 조수란 말. 아니요. 실질적으로 해결할 우리 동아리의 보물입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이지? 내가 사건을 해결할 거라고? 선배 오늘 하루 종일 사람 놀라게 하네. 그래? 뭐 그럼 잘 부탁해. 나 정말 지푸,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경이라고. 걱정 마세요. 지푸라기가 아니라 튼튼한 동아줄일 테니 반드시 해결해드릴게요. 그래 고마워 대망아. 우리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발벗고 나서준다니. 그럼 사건 일어났을 때 상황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뭐 물론 그래야지. 가온아, 네가 듣게 되는 거 첫 번째 진술이다. 아, 네. 잘 들어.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 그것이 수사에서 첫 번째야. 그리고 그 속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한다면 넌 계속 물고 늘어져야 돼. 추궁을 통해서 말이지. 하지만 잘못 추궁하면 사건을 완전히 그르칠 수도 있으니까 물론 첫 진술을 듣는 거니 궁금한 건 전부 물어보고, 알았지? 네. 이제 시작인 건가? 김대성의 진술. 그러니까 내가 학교에 나온 시간부터 말해줘야겠지? 난 원래 공부 잘하는 모범생이니까 학교에 일찍 나오는 게 이상하진 않잖아. 그렇지? 학교에 도착했을 때가 일곱 시 삼십 분이었어, 정확히. 어, 이거는 아마 튜토리얼 개념이, 개념이지 않을까 싶어서 처음 계속 추궁해볼게요. 이상한데요? 아무리 그래도 수능이 끝난 고삼이 학교 일곱 시 삼십 분에 나오다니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닌가? 뭔가 다른 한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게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하고, 하려고 했는데 조금만 더 들어봐, 말 끊지 말고. 아, 네. 게다가 오늘은 이유가 있어서 학교에 일찍 나온 거라고. 진학 상담을 해야 했으니까 이미 수능, 수능 시험도 끝났겠다. 내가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았거든. 우리 담임 선생님 알지? 임원희 선생님. 선생님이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교실로 오라고 해서 그래서 온 거야. 추궁. 진학이요? 그래.
담임 선생님인 임원희 선생님과 진학 상담을 하기 위해 나오셨단 말이죠. 그렇지. 수능 점수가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 재수를 해야 할 판이니. 네, 알겠어요. 계속 말씀해주세요. 그래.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정말 나도 깜짝 놀랐어. 교실에 들어가니까 글쎄 영철이가 죽어있는 거야. 목을 매달고. 그것도 내 줄넘기로 말이야. 아, 진짜. 게다가 유서까지 있더라고. 영철이가 왜 그랬는지 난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잠시만요. 영철이라면? 응, 나랑 같은 반 친구 정영철. 그렇게 죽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선배의 줄넘기를 써서 목을 매달고 죽고, 죽어 있었다고요? 유서까지 써놓고. 그렇지. 이상하네요. 그럼 그냥 단순 자살이 아니라는 건가? 그게 누군가 목을 졸라 죽이고 자살로 위장해놓은 사건이라고 경찰이 말하는 걸 들었어. 역시. 물론 영철이와 내가 라이벌 관계였고 수능에서 걔가 더 좋은 성적 받긴 했지만 나는 누군가를 죽일 만한 성격이 못 된다고. 난 바퀴벌레도 내 손을 못 죽여. 그런데 내가 영철을 발견하자마자 뒤에서 임원 선생님 들어오시더니 다짜고짜 경찰에 신고하는 거야. 그리고 정황상 내가 범인으로 지목받은 거지 뭐. 영철이를 죽여놓고 자살을 꾸며놓았다 뭐 그런. 추궁? 그럼 진학 상담 때문에 보기로 한 임원 선생님이란 말씀이세요? 응, 맞아. 난 영문도 모르고. 멍하니 있다가 경찰에 끌려온 거고 아직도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뭐 너희들이 날 구해주러 온 거지? 그렇지? 역시 대망이야. 학교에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발벗고 나서는 정의의 사도. 이렇게 날 생각해서 와주다니. 나 부탁한 적도 없는데 말이야. 너무너무 고마워. 주공. 저... 왜? 사실 김지연 선생님이 의뢰해서 온 건데 그 사실을 말해볼까? 말하지 않는 게 좋을까? 어떻게 하지? 그냥 넘어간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을까요? 저 사실 이 사건 뭔데? 사실 이 사건은 말이죠. 일 학년 담임 선생님 김지훈 선생님이 의뢰하셔서 온 거예요. 어? 먼저 선수 쳤네? 뭐라고? 김지훈 선생님? 네. 아, 그렇구나. 혹시 아는 선생님인가요? 아니, 아니, 전혀, 전혀. 우리 반 담임 선생님 된 적도 없고. 내가 어떻게. 알겠어. 아, 뭔가 어색한 표정인데? 첫 번째 진술이니 일단 여기까지만 할까?
음, 어때? 글쎄요. 글쎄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별, 아, 별뜻 아니에요. 아, 어차피 이거는 이제 시작한 거고. 앞으로 알아봐야 할 것들이 많으니깐요. 여, 역시 그런 거겠지?